방금 오! 대물 있어요. 대물 엄청 커요. 지금 저 볼까봐 지금 허리를 숙이고 있습니다. 와, 여기 완전 대물터네요. 아, 나이스. 아, 아, 나이스. 아, 으아, 드디어 잡았어요. 으아, 드디어 대물 잡았습니다, 여러분. 우와, 사이즈. 내가 너 잡으러 왔다. 내가 너 잡으러 왔다, 드디어. 와, 여기 계곡까지 들어온 보람이 있습니다. 지금 세 마리한테 농락당하고 요 녀석 드디어 만났습니다. 와, 사이즈. 여러분 사이즈 보십시오. 우와, 진짜 이런 녀석 보려고 계곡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사이즈가 훌륭하네, 훌륭해. 대물꺽지 계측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집으로 잘 돌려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잘생겼습니다. 진짜 멋있네요, 꺽지. 사이즈 대박이에요. 자, 집으로 잘 가라. 나이스! 오우, 오우, 준선 사이즈의 꺽지가 드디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오, 역시 큰 돌에 이런 녀석들이 있어야죠. 아, 사이즈가 약간 아쉽네요. 계곡에 손 안 탄 니네 같은 애들 보러 왔지. 아하. <laughs> 하도 작은 녀석만 보다가 이 녀석 보니까 큰 줄 알았는데 한 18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 녀석이 이 포인트의 터줏대감인가 봅니다. 집으로 가라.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 저 큰 녀석이 성격이 포악해서 주변의 꺽지를 다 쫓아냈다면 더 이상 꺽지가 안 나오긴 하겠네요. 뭐 있어요. 오.
있었는데 돌 속으로 <laughs> 파고들었네요. 그러고 보니까 방금 잡았던 23.2cm 대물꺽지가 <laughs> 올해 처음으로 2자가 넘는 꺽지였네요. 와, 이 계곡 앞으로 자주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예상대로 사람 손이 잘 안 닿는 이 깊은 곳에는 대물이 살고 있는데, 오, 저 멀리서 지금 대물이 또, 아, 몸을 관심을 보이다가 여긴 <laughs> 도대체 다른 놈이 물었어요. 아, 여기는 도대체 대물이 몇 마리가 있는 겁니까? 네가 물 게 아니라고 큰 형아가 지금 물려고 보고 있었는데, 요놈이 초를 치네요. 가라. 여기도 공략할 만한 돌들이 몇 개가 있네요. 오! 또 나와 있는 꺽지가 한 마리 발견됐습니다. 그 녀석 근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왔어. 실망입니다. 꺽지 녀석. 오! 저쪽에도 있어요. 지금 사방에 지금 돌아다니는 꺽지가 포착이 되고 있어요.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. 지금 제 웜을 <laughs> 안 먹어서 그렇지 꺽지는 여기저기서, 아, 방금도 반응이 없었습니다. 그 앞으로 갔는데 다시 웜을 바꿔서 물의 파장을 이용해서 꺽지를 유혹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물속에 쉬리도 보이고, 와, 여기 또 시커먼 녀석이 떠 있네요. 물속에 그냥 눈에 꺽지가 보여도 잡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오, 반응 보였어요. 아, 못 먹었어요. 형광색 트리플 그롬에, 아, 밑걸렸네요. 지금 꺽지가 웜을 계속 바라보고 있는데 밑걸려가지고 <laughs> 놓쳤습니다. 꺽지 이 녀석 저를 유심히 바라보고 있네요. 이 녀석이. 오, 저기 나와 있어요. 18cm 정도 돼 보입니다.
더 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발 물어라. 제발, 제발 물어. 아, 웜을 그냥 안 물었어요. 쟤는 2자 될 것 같아요. 딱 저 대물꺽지 보려고 오늘 여기 왔는데 유영하면서 저를 약 올리고 있습니다. 그냥 쑥 지나쳤어요 지금 계속. 아, 저기 있는데 잡지를 못하고 있어요. 일단 아직까지 저를 보지 못했으니까 계속 시도를 해볼 건데, 일단 웜에는 딱히 반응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. 그냥 이돌 저돌 왔다 갔다만 하네요. 저렇게 피라미들처럼 막 달려들어야 되는데 저렇게 조심성이 많으니까 저 정도 크기까지 무사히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. 오, 다른 쪽에도 또 큰 녀석이 있어요. 여기 완전 대물터네요. 아까보다 그 녀석보단 작은데 이 녀석도 사이즈가 준수합니다. 제발 물어도 가지마, 가지마. 아, 쫓아왔었는데. 아, 방금 관심을 보였었는데 다른 쪽으로 간 줄 알고 몸을 빨리 회수했거든요. <laughs> 야, 진짜 대물꺽지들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. 여기는 꺽지가 경계심이 더 심하네요. 시원시원하게 물어주질 않아요. 오! 나이스! 아! 사이즈 큰 녀석이 방금 물었었는데, 아, 너무 아쉽네요. 아, 저를 봤을 것 같은데, 야, 지금 물속에 그대로 있습니다. 네, 아, 방금도 입질 들었었는데 또 놓쳤고요. 세 번은 안 물어줄 것 같은데요. 사이즈가 커서. 저런 녀석들 보려고 깊은 계곡에 들어오는 건데 꺽지가 기회를 줘도 제가 살리지 못했어요. 조금 더 기다렸다가 후킹을 했었어야 되는데 좀 마음이 급했습니다. 여기는 사이즈가 큰 녀석들만 있네요.
나이스. 빠졌어요. 오, 나이스. 와, 얘는 멀리서 와서 탁 물어주네요. 와, 훌륭하다, 훌륭해. 진짜 너처럼 아까 대물들이 물어줬어야 되는데 웜을 그냥 꼴까닥 다 먹어버렸습니다. 가라. 나와. 그렇지. 물어, 물어, 물어. 물어, 물어. 그렇지. 아휴, 진짜 한 마리 꼬셔내기가 진짜 어렵네요. 가라. 아, 진짜 꺽지 너무하네. 지금 꺽지가 저 옆에 있는데 웜은 쳐다도 안 보고 있습니다. 지금 물속에 있어요. 꺽지들이 웜을 구분하는 거 보니까 <laughs> 여기까지도 사람들이 와서 낚시를 했나 봅니다. 저는 여기까지 오질 않아서 여기는 좀 손이 안 탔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먹었어요. <laughs> 아이고, 그래도 바로 앞으로 갖다 주니까 먹긴 먹네요. <laughs> 보면서 잡으니까 재미가 두 배입니다. 계곡 꺽지 낚시의 묘미는 바로 맑은 물에서 꺽지를 보면서 하는 이 사이트 피싱인 것 같습니다. 오, 한 마리 쫓아왔어요. 아하, 물었냐? 제대로. <laughs> 어휴. 근데 사이즈가 아쉽네요. 저 큰 돌에서 이런 녀석이 올라옵니다. 와, 이런 큰 바위에서는 진짜 이자 되는 녀석이 탁 나와서 물어줘야. 오, 나이스! <laughs> 이자는 아닌데 꺽지가 나와서 감사히 물어주네요. 나이스! 아우, 틈이 있었군요, 거기에. 잽싸게 나와서 받아먹네요. 오, 돌틈이 없는 줄 알았는데 틈이 있었나 봅니다. 맑은 물, 좋은 경치에서 그냥 <laughs> 꺽지는 못 잡지만 꺽지를 보는 것만으로. 오, 딴 데서 또 쫓아왔어요. 나이스. 아, 그렇지. 너처럼 나와서 시원하게 물어줘야지. 아, 간만에 제대로 된 입질에 사이트 피싱을 하네요. 고맙다. 가라. 이 옆에 기가 막힌 포인트가 있네요.
입질. 아하. 입질. 아, 들어왔어요. <laughs> 에휴, 역시 계곡이라 귀요미 꺽지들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<laughs> 뭐야. <laughs> 폴링의 꺽지가 바로 받아먹었었네요. 가라. 나이스. 아하. 라바 루어가 꼬리가 좀 길다 보니까 꺽지들의 바이트를. 나이스. 아하. 예쁜 꺽지. 사이즈도 좋습니다. 집으로 가라. 나이스. 아. 아까 그 녀석 또 나왔는데 바이트를 계속 제대로 못하네요. 나이스. 아우. 우와, 막 미친듯이 달려드네요. <laughs> 아, 카메라에 나왔는지 모르겠는데. 오, 오, 가라. 오, 쫓아서. 그치. 아, 애들이 시원하게 물고 돌아서질 않으니까 후킹 하다가 더 빠집니다. 나이스. 아, 어이구, 힘이. 뭐야, 얘 뭐야. 입에 걸린 게 아니라. 아이고, 아프겠다. 아이고, 빨리 빼줄게. 다행히 배에 살짝 걸렸었습니다. 나이스. 피딩 중인데, 아, 우리 꺽지는 어디 갔을까요? 보이지가 않네요. 나이스 입질. 드디어 한 마리 올라오네요. <laughs> 아, 밖에 나와 있던 꺽지네요. 돌 속에 있는 꺽지가 아니라 밖에 나와 있던 귀요미 꺽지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역시 애기 꺽지들은 참 고마운 녀석들이에요. 나이스. 오! 폴링에 지금 뭐가 하나 물었는데? 꺽지인지 갈겨니인지 모르겠습니다. 오, 꺽지였어요. 깜짝이야. 웜이 떨어지자마자 바로 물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이 녀석이네요. 여기 꺽지들 사이즈는 작은데 <laughs> 사냥 능력이 아주 훌륭합니다.
아이고, 이 꺽지도 밖에 돌아다니고 있었나 봐요. 먹이 활동을 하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보호색이 밝습니다. 너도 잘 가라. 자, 캐스팅은 원하는 포인트로 잘 들어갔고요. 나이스 입질. 역시 캐스팅이 잘 되면 이렇게 입질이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다만 이 녀석도 드래그이 안 풀리는 거 보니까 사이즈가 아주 작네요. 이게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어갈수록 나이스 입질. <laughs> 웜이, 하얀색 웜이 쑥 사라졌는데 꺽지가 물어줬던 거였습니다. 고맙다. 가라. 나이스. <laughs> 아이고, 보내줄게, 보내줄게. 웜 빼고. 아이고, 웜이 나한테 걸렸다. 나이스. 아하, 아, 나이스. 너도 밖에 마실 나왔었구나. 얼굴만 보고 바로 보내줄게. 대충 던져도, 오, 나왔어요. 아.